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가성비가 좋은 상가 점포 월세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동 역세권에 있는 상가 점포 사무실로서 1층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상가 점포 사무실입니다. 정보입니다. 매물번호는 1119번입니다. 1119번에 대한 상세한 정보입니다. 월세는 상당히 저렴합니다. 월세는 45만원이고 보증금이 500만원입니다. 관리비가 5만원이 있고 1층 상가점포 역세권 사무실입니다. 임대되는 면적은 19.83제곱미터로서 약 6평 정도 됩니다. 임대 면적 넓습니다. 좌측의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넓은 사무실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가성비 좋은 상가 점포 사무실 임대 월세입니다. 지하철 역세권입니다. 지하철은 5호선, 8호선, 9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데 5호선은 강동역과 천호역, 8호선은 천호역, 강동구청역, 9호선은 올림픽공원역입니다. 내부에는 싱크대가 있는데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점을 갖고 있습니다. 전기는 개별 세대별 호수별로 계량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천정에는 LED 전등을 사용함으로써 밝고 훤합니다. 보안이 잘 되는 사무실입니다. 외부에서 내부로 출입할 때도 번호키를 쓰고 화장실도 번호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편은 1층의 출입구에 무인 우편함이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소재지는 서울 강동구 성내동이고 5호선 강동 역세권입니다. 상세한 정보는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공개를 하겠습니다.
대지 전체 면적은 166.6제곱미터로서 50.4평입니다. 토지 이용계획으로 국토법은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공장설립 승인지역이고 비행안전 제3구역입니다. 시행령 구조사항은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입니다. 서울 25개 구지역과 경기도 12개 지역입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2025년도 1월 기준으로 531만 2천원입니다. 도로는 6m 도로 소로 한 면을 접하고 있습니다. 성내동은 보안이 잘 되는 청정지역입니다. 왜냐하면 관공서가 강동구 성내동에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구청, 경찰서, 소방서, 보건소 등이 강동구 성내동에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계약을 하는 경우 특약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특약을 작성할 경우에는 세 가지 원칙에 따라 작성을 하고 있는데 5W1H 6가 원칙에 따라 작성하고 있고, 의뢰인이 제시한 내용은 빠짐없이 기록하고 있고, 특히 법률적으로 적법성을 잘 검토 분석한 후에 특약을 작성하고 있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인연입니다. 매물번호 1119번에 대한 인연입니다. 좋은 인연입니다. 매물번호 1119번에 대한 좋은 인연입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유튜브 TV를 시청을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